안녕하세요. 비제이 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아니, 아니 제가 이제 방송하면서 할 일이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연습 한다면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선수가 웃음을 또 만들어주는 선수라서 그 계속 쫄지 않고.
잠깐만요. 삼 인칭을 좀 바꿔야 되겠다.
네.
네, 오, 그렇게 해서 제가
아, 이, 이,
계속 이상해. 그래서 제가 계속 할 일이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어, 있는데. 하, 아니, 카드야.
네, 이렇게 할게요.
어?
네, 근데 제가 네, 무슨 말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입니다. 네, 이번에 제 팀에
네, 어려운 순위 때문에 팔 플랫인데 오늘 언더파면 뭐 나쁘진 않습니다만 결정적인 쓰리펫 때문에
네, 제 팀이 마카롱 수빈, 마카롱 갈라 수빈님, 태영 수빈님, 아, 수빈 태영님, 그 다음에 그 하유님,
이, 하지.
더 이상 칠 번 홀에서 연속 보기가 됐던 스베타 케레스입니다.
하유님, 그 다음에 이제 네, 그렇게 있어요.
네, 김세영 선수의 버디 퍼트이 나왔는데요.
네, 근데 제 팀에 새로운 분이 들어왔는데요. 그건 바로 유리님이에요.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유리.
요리입니다.
네, 이제부터 유리님이랑 같이 음, 계속은 아니고요. 자주 네, 할 건데 같이 게임을요. 근데
네, 꽤 추가 모양입니다.
아, 게임이란다. 마인크래프트를 안 할 수도 있고 그냥 다른 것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음.
예.
네.
매일 아침 퍼팅 연습을 많이 한다는 김세영 선수.
그래서 호사티 유리님인데요. 호사티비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자신감이 있어서 늘 그런 클러치 팟, 어려운 퍼트라는 펫을 성공을 많이 시켰는데 이번에도 될지요.
네, 이렇게 제가 써놓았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마인크래프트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의 승부사라는 김세영 선수가 또 한 번 승부를 연출할 수 있을까요?
이제 삼 인칭 좀 바꿔야겠어. 오, 여기까지 왔어.
공이 젖어 있어서 브레이크를 잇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눈도 아, 아 맞네.
저럴 때는 좀 공격적인 것도 나쁘지 않죠.
내가 이거 장사를 해주면 안 돼. 제발. 아이,
와.
밤에는 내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지.
아, 많이 봤어요, 선수.
어디까지야?
음,
비 안 오지? 제가 농장 생물을 좀 심어놨는데, 어, 그저 이렇게 다, 다 자라네?
약간 실수를 한 듯합니다.
없는데.
피곤한 체제성도 있는 김세영 선수지만 정말 놀라울 정도의 노력파기도 합니다.
씨앗 좀 잘 심어놨고, 유리, 님 나왔다.
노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현재 그 김세영 선수가 있을 수 있었고.
어, 여기.
다.
네, 맞습니다.
심어놓고,
아,
다른 선수들이 저녁에
감자 심어놓고, 수박에다가 놓고, 네, 수박이 열렸네.
끝나고 돌아가면 뭐 티비를 시청한다든지 저녁 식사를
에바는 안 떼기.
몰랐어.
늦게까지 시간을 보내는 그런 선수들이 많이 있는데 어, 잠자리 돌아간다고요?
에바는 떼. 에바 안 떼기. 에바. 에바 어디에서 잤다?
네, 제가 그 김주영 선수
아, 그거 맞지. 그럼
에바
후에
밑에 가서 좀 만들어 올게요, 괭이를.
어디에서 잤어?
넘어져서 밥 식사를 늦게 해서
안타.
괭이 좀
아홉 시쯤
어.
만들어야겠어.
저녁에 벌써 잠자리에 들어갔더라고요.
아이따랑 싸워? 어. 난 여기 있는데, 어.
네.
좀 빨리 갖고 올게요.
에바 있었어.
밀을, 아, 밀이랑
야, 응, 지, 진짜야.
괭이를 좀 만들어.
나 못 샀거든.
이게 들어가면 뭐 쐐기를 박을 수도 있는데요.
괭이 두 개나 있어요.
아, 돌질 않네요.
아,
두 개? 두 개 필요 없지 않나?
선맥한 내가 나랑
나무 있지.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무를 해서 만들자.
마지막 홀도 파파이브가 남았고
두 명만 할 수 있어.
이거 만들려면 어떡해.
나도 할 수 있어. 응, 네. 아, 네. 나만 내가 아.
괭이 좀, 괭이 만들고. 수박씨 아니야. 버튼이라도 만들.
마무리 잘하고 기다려요.
어제 안 만들어. 정말 필요할 때도 있지만 필요 없을 수 있.
형아, 나 잘 만들어.
아, 이게 또 했는데 돌아 나오네요.
말고 있어.
네, 제가 이제 나가서 볼게요. 아직 마크 한지 한 이 년, 일 년쯤 됐는데
조금 홀간 페이스가 열렸네요.
공동 이 위를 하고 있겠네요.
조정하는 게 좀 쉬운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지난주에 공동 이 위가 됐는데 버디를 피하고 세 번째 퍼트를 합니다.
조정한 게. 괭이 두 개. 수박씨
이게 골프죠. 네. 음. 전 프로캠에서는 이십 미터가 넘는 데서 투퍼트를 했는데
하나만. 수박 안 먹어야 되니까 하나만.
뭐? 어, 이거 웃겨.
김세영 선수 불과 이, 삼 미터밖에 안 되는 거리에서 쓰리 퍼트를 하고 맙니다.
이거 엄청 웃겨. 그래?
유리님, 말 좀 해주세요.
네.
가장 쉽게 플레이되는 홀이라고 하는데
옆에 있는 분이 유리님이에요.
이거 보고 하면 돼?
아, 옆에 있는 분이 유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유리님입니다.
응. Let's go. Let's go.
음, 수박 하나만 들고 가자.
김덕현이 공동 이 위 나인 언더파 공동 이 위고 김세영 선수가
하나만.
딴딴딴.
텐 언더파로
어!
뭐 하십니까, 유리님?
뭐야?
수박씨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파 파이브였는데 파만 해도 우승할 수 있으니까 엄청 유리해졌네요.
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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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
그렇습니다. 일 개월의 버디 칠 홀에서는 저희가 오늘 버디를 못 봤는데 네, 또 귀한 버디 세 홀 연속 버디가 되네요.
이렇게 이거 더 빨리 가네. 어, 잠깐만. 원.
당점 버디하면 언더파 마지막 홀에서 혹시 이글이 나온다면 수치상으로는 가능한데
아! 부쉈잖아. 아! 여기 좀 마요. 일단 밀 좀 채울게요. 이렇게 딱.
아니, 그, 방에 가다. 야, 누구야? 방에 가다.
옆에 찬님도 있습니다.
내려다보는 홀이지만 네, 브레이크 거의 없는
새로운 분,
누구야?
홀이에요.
유리님도 있죠.
아, 누구 같아?
네.
네, 아, 미리
아니, 엄마 밥만.
세 홀 연속 버디입니다.
근데 밀로 뭐 좀 만들어.
늦게 걸렸네요.
빵 만들까?
이겼다.
빵 만들래.
리디아고가 세 홀 연속 보기를 한 것도 놀라운데 이 후반 정말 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후반에 세 홀
어, 빵 세 개야? 배고프니까 빵 좀 일단 만들어.
아니,
연속 버디를 만들어내면서 커다란 마지막
빵 좀 만들어.
나도 부셨다.
불씨를 다시 한번 조금씩 펼쳐내고 있습니다.
일단 빵 두 개.
난 너무 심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내 때문에. 만들었어.
옷을, 옷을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야겠다.
아직 끄지다.
이거를 넣어놓고, 넣어두고,
상대가 이제 끊어.
옷이 이거 있다. 인챈트 다이아, 인챈트도 있던데, 신기하네. 네, 아, 쓰려면 인챈트 돼. 혹시 여기 처박힌 거 아니야?
더 좋은 미백 화장품을 간절히 원하죠.
아니, 뚫어볼까?
사랑하는 화장품이 있을까요?
철곡인데
흡수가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삼 인칭 있네. 아, 삼 인칭이네.
골퍼용 미백
어, 진짜 변신했어?
골퍼의 피부가 갈망하는
야!
부딪히면 어, 변신한데 얘.
바로스 화이트
응.
나도 부딪히. 나 부딪, 같이 부딪히자.
응.
아, 같이 부딪혔어.
되게 귀여워. 근데 캐릭터 왜 이렇게 예뻐?
야, 같이 부딪히자.
나 한번 먹어볼까?
아!
어, 되게
당신아, 나를 있다.
와, 이렇게 돼 있어. 이상한 캐릭터가. 이렇게 돼 났네.
아! 나 엄마, 우리가 이겼다.
해볼게요.
나도
삼 인칭 뒷모습.
이거 봐봐라.
뭐?
아까 블랙미러.
아? 뭐니 이거 뭐니 뭐니.
나도 블랙미러.
잠깐만 잠깐만. 뒷모습이 좀,
블랙미러 넣어. 블랙미러. 나 저기
뒷모습 되게 이쁘네 이거.
엄마 이거 만지지 마.
뒷모습도 이뻐.
엄마. 엄마 나도 혼자.
네, 이번 대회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이렇게 가는 게 원래 삼 인칭
지금까지는 강하나 선수가 단독 선두로 유력한 스포츠 골프 챔피언십 칠 강 라운드 김병균의 되는 모습 지금 보았습니다.
자, 나가야겠어. 없네?
난 피자 만들어야지.
주세요. 빵빵 빵빵
여기 들어가서
빵빵 빵빵. 야, 내 진짜로.
이렇게 다 입었으니까 동굴인데 제가 원래 파란 동굴이 왔어요.
왜? 어,
근데 이렇게 됐네.
뭐요?
네, 오늘 이 조는 잔여 경기 열두 구를 냈고 지금 십팔 번 나는 플레이를 했는데 낮은 공이라서요.
다른 데도 가봐요? 다른 데도 가볼게요. 그럼 제가 나중에 돌아올게요.
지금도 견디기 어려운.
안녕.